국내 최대 각종 야생 동식물의 서식처인 우포늪과 고추, 양파, 마늘 등이 특산물로 유명한 경상남도 창녕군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과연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바퀴로 부자가 된 농부가 있다. 제보된 의문의 주인공을 찾아 나섰는데
계세요. 부자농부 계세요.
농가에서 무슨 바퀴로 부자가 됐다는 건지 간간히 농기계로 일하는 분들만 보일 뿐이고 부지런히 크고 작은 바퀴들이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퀴?
저저기 큰 바퀴 달린 농기계가 다가옵니다.
바퀴 달린 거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농부 찾아왔거든요.
아, 거짓말입니까?
뭔가 알고 있나 봅니다.
이쪽으로 조금만 가시면은 창고가 있습니다. 거기에 가면은 바퀴 많이 달린 그 기계가 많이 있는 그 집입니다.
멀지 않은 곳에 주황색 지붕에 바로 그 집. 과연 얼마나 바퀴가 많을까요? 와, 바퀴 달린 농기계들이 정말 줄을 섰습니다.
부자농부 계세요.
그러나 대답 없는 부자농부. 그때 거대한 바퀴가 다가옵니다. 남다른 포스로 운전석에서 내리는데 과연
오늘의 주인공인 역전의 부자농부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어우, 넘치는 카리스마. 그런데 바퀴 달린 게 얼마나 많길래 소문이 자자한 걸까요?
트랙터 세대와 관리기 2대, 수확기, 비료 살포기, 방제기, 지게차 3대, 제가 타고 다니는 자가용을 갖고 있습니다.
12대. 농기계 규모만 봐도 부자 맞으시군요.
어떤 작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
어떤 작물로 부자 농부가 됐는지 저를 한번 따라 보시죠.
과연 많은 농기계들이 어떤 작물들을 키우는 데 쓰였던 걸까요? 드디어 공개됩니다.
얘들이 바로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 작물입니다.
이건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에? 그런데 맨 땅을 파기 시작하는 부자는 뭐, 땅속에서 뭔가 있습니다. 그거잖아요, 그거.
이게 바로 저를 부자로 만든 마늘입니다.
마늘! 한국의 밥상에 없어서는 안 되는 식재료죠. 이 마늘 얼마나 부자가 됐을까요?
이 마늘로서 연 5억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마늘 재배 35년차 연매출 5억 원의 서정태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6만 6천여 제곱미터에 오직 마늘 하나로 연간 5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다는데 과연 어떤 비법으로 마늘을 재배 중인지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초여름 황토빛 농지들로 가득한 마을. 우리나라 최대 논마늘 재배지답게 온 마을이 마늘 수확기를 즈음해 마늘 줄기를 말리고 있습니다. 창녕의 마늘이 왜 유명한지는 이 손에 꽉 차는 굵은 씨알이 다 말해준다는군요.
둘레가 약 6cm 이상이 되는 아주 대형 마늘입니다. 평당 한 8kg에서 9kg 정도 생산이 될 수 있는 그 정도 마늘로서 최고의 품질을 자랑합니다.
창녕군이 전국 1위의 마늘 생산지가 된 이유가 과연 뭘까요?
마늘이라는 이런 작물이 성장하기에 적합한 그런 토질과 토양, 일조량, 여러 가지 자연적인 조건을 잘 갖춰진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녕이.
생으로 먹는 마늘인 대서 마늘이 주요 품종이라는군요.
톡 쏘는 매운맛이 아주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PD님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제가 매운 거 좋아합니다.
<laughs>
이 맛이 마늘 맛이군요.
아주 독특하고 진한 향기를 나타내주는 그 맛을 보여주는 이 마늘이 제가 생산한 마늘의 특징입니다.
햇살 좋은 날 농부는 더 바빠지기 마련이죠. 창고에서 뭔가를 챙기는 우리 부자농부. 햇볕 밝은 마당으로 가지고 나가서는 큰 통에 쏟아 붓습니다. 하얀 통에서 나오는 까만 액체, 이 액체의 정체는 뭔가요?
유황입니다.
유황이요? 이 까만 유황 농축액을 어디에 어떻게 쓰려는 거예요?
인삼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유황입니다. 마늘을 색깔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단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영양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늘의 색을 선명하게 하고 경도를 단단하게 해준다는 유황, 그걸 가지고 차에 오르는 부자농부. 차량에 설치된 큰 수조에 유황을 넣어줍니다. 농축액 그대로를 쓰는 게 아닌가 보군요.
희석 비율은 400리터 이 물통에 1리터짜리 한 병을 희석을 해서 이렇게 살포를 합니다.
가슴 높이에 큰 바퀴가 달린 농기계에 오르는 부자농부.
이 기상천외하게 생긴 농기계가 과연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기계 앞에 달린 빨간 부분이 양팔처럼 펼쳐지는가 싶더니 금방이라도 비상할 듯한 모습으로 유황을 살포합니다. 어우, 넓은 면적의 농지엔 아주 효율적인데요.
10월 달에 마늘을 파종을 하고 나서 뿌리 발근이 활착이 잘 될 수 있도록 11월 중순쯤 한번 첫 번째 살포를 하고 수확하는 이 시기까지 약 10일 간격으로 한 번씩 하기 때문에 8차례에 걸쳐서 살포를 합니다.
8차례에 걸쳐 주기적으로 유황을 살포한 마늘밭. 마늘에도 유황 성분이 함유된다고 합니다.
친환경 유황농법으로 생산성이 높고 저장성 높은 마늘을 생산한 것이 성공 비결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친환경 유황으로 마늘의 생산성, 저장성을 높여라. 마늘 줄기 마르고 모든 영양분이 마늘로 집중되는 시기. 부자농부 다른 모양의 농기계로 옮겨 탑니다. 그대로 어디를 가시나 싶더니 아니 마늘밭으로 돌진? 부자농부 이러시면 안 돼요. 잘 키워 수확이 코앞인데 마늘을 그냥 다 밟고 지나가고 쑥대밭이 되어버린 마늘밭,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마늘 면도해주고 있습니다.
마늘 면도요? 아하, 이게 그러니까 면도해준 거라는 거죠? 굵은 마늘 줄기만 남긴 게.
초파기를 이용을 해서 잎을 자르는 그런 1단계 작업입니다.
초파기의 날카로운 칼날로 바짝 마른 잎과 줄기를 모두 잘라내고 굵은 줄기만 짧게 남긴다네요. 수확 전에 미리 해두는 그 작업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전부 다 뽑아서 하던 부분을 초파기를 이용을 해서 한번 날려주니까 망에 담게 되면은 작업 일정 자체도 단축이 되고 공정 자체도 단축이 되기 때문에 아주 용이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소한의 줄기만 남긴 마늘, 이제부터 모든 영양분이 마늘에만 집중된다고 합니다. 맛있어져라. 마늘아 맛있어져라. 잠시 후 쉴 새 없이 또 어디론가 이동하는 부자농부.
저 뒤에 있네.
저 뒤에 뭐가 있길래 물과 소쿠리 하나씩 들고 뭐하러 가시는 건가요?
돈 주스러 갑니다.
돈을 주는다고요?
어디요? 떨어진 돈 같이 좀 줘볼까 싶어 부자농부를 더 바짝 따라 붙었는데요. 아니, 돈 주우러 간다더니 농기는 또 왜 타요? 선글라스까지 쫙 끼고 돈 주우러 가는 분 맞아요? 그런데 돈 아닌 땅을 파는 부자농부. 그렇다면 혹시 여기 마늘밭에 돈이 있다는, 그런데 나오라는 돈은 안 나오고 주먹만한 마늘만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돈을 주스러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이겁니다.
돈 아니고 마늘? 아하, 마늘로 부자 된 농부, 마늘이 곧 돈이었군요.
이 마늘의 경우 약 1억 4지, 1억 5지 정도 될 정도로 대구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 밭에서 생산된 마늘은 대박입니다.
대박난 마늘밭. 이렇게 씨알 굵은 마늘이 땅에서 주르르르르 쏟아납니다. 이제 주워 담기만 하면 그만 <laughs> 흥이 절로 납니다.
힘들지만 마늘이 잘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
창녕 마늘, 일반 마늘 이게 최고 좋은 거예요.
지금은 쓴가요?
아니요. 달고 맛있다고 창녕 거가.
창녕 마늘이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부드러운 마늘 껍질을 까서 입에 쏙.
매워요.
<laughs> 암요, 매워야 마늘이죠. 야무지게 꽉 차고 아이 주먹만한 마늘을 슬슬 주워 담아 아주 꽉꽉 망 가득 채우면 묵직한 마늘 자루가 완성됩니다. 오, 이게 다 돈이라는 거 아닙니까? 오늘 수확한 양만 해도 엄청날 것 같은데요.
망이 약 20에서 20, 한 2kg 정도가 됩니다. 저망 기준으로 약 1000망에서 1500망, 톤으로 환산하면 약 한 20, 30톤 정도를 하루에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망 작업이 끝나기 무섭게 마늘 망을 싣기 시작하는 화물차. 이 마늘은 어디로 가나요?
제가 농협과 계약 재배를 한 물량이 있습니다. 지금 이 형태대로 해서 농협에 납품을 합니다.
계약 재배 물량은 안정적인 매출을 아주 보장받겠네요.
농협 수매로 연 매출 1억을 올리고 있습니다.
마늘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계약 재배 수매로 연매출 1억 원.